고랑이야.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 일 금요일, 오늘부터 이 박 삼 일간 니가타에 있는 나에바 스키장에 여행을 간다. 오전 여덟 시에 도쿄역에서 신칸센을 타야 해서 새벽 다섯 시 반에 기상을 해서 전날 준비를 해둔 짐을 챙겨서 집에서 가까운 신코이와 역으로 간다. 일월의 아침 공기가 차가워서 편의점에서 따뜻한 차를 구매했다. 이번 스키장 여행은 오프와 형님, 처남과 함께 나까지 네 명이서 가게 되었다.
똑같네. 다 똑같아. 야, 엄마 돈 수억 썼네. <laughs>
오프와 만나서 여행은 도쿄에서만 해봤고 처음으로 도쿄를 벗어나는 여행을 하게 되었다. 덕분에 처음 신칸센을 타보게 됐고 에키벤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다.
야, 형님 몸살 나겠다, 야. <laughs>
둘이서 하나씩 나눠 먹고 핫도그.
아,
자기가 봐. 여기 이게 내용물이야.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에키벤 상점을 처음 와봤는데 다양한 종류의 도시락들이 준비되어 있었다.
음,
전부 맛있어 보이는 비주얼이라서 선택장애가 있는 사람이라 다 맛있어 보였기 때문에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 너무 어려웠다.
어, 얘도 맛있겠다. 이거 사봐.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네?
이건 안 먹었으면 좋겠어. 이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아.
어, 이게 맛있어 보인다.
얘, 이거, 응? 뭐 누가 깼다.
응?
밥밥이씨 그런 거 좋네. 저희가 솥밥이다.
절로 가볼까?
다마고산도. 이거 하나, 하나 먹자.
응.
장어덮밥도 있고, 연어덮밥도 있고.
응. 음.
여기서는 없어? 먹고 싶은 게?
다 맛있어 보이는데, 근데? 못 고르겠다, 야.
出口向かわれる方、ゆっくりお進みください。 스시도 있고.
음. 요거는 농갈라 먹을 수도 있으니까.
장어덮밥 하나, 고기덮밥 하나 이렇게 사면
응. 됐나?
원래부터 사람이 많은지는 모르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도시락을 줄을 서서 사가는 모습에 신기했다.
ひつまぶし弁当と牛宝弁当とこちら卵サンドです。とこちまでとなっております。はい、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이것도 괜찮다.
그러네. 그냥 맛있는 게 너무 많아. 못 고르겠다.
다음에 올 때 또 먹어.
<laughs>
포 넣어.
아, 그래?
어.
복잡네.
あ、違う違う違う。あ、
도시락으로는 조금 부족할 것 같아서 샌드위치도 추가로 구매를 했다.
그때 먹었던 거 맛있다고 했던 거.
아, 여기 그 집, 그 집이야?
어, 그때 그 집이야.
나 그때 그거 그걸 먹을까?
비엘티?
어, 그거 맛있어서.
형아 어딨어? 아, はい、すいません、お待たせしました。
저,
시간에 맞춰서 신칸센이 도착을 했고 짐을 가지고 기차에 올라탔다.
그거 어떡하냐?
유명한 신칸센을 타게 됐는데 큰 감흥은 없었다. 왜냐하면 한국에서도 케이티엑스, 에스티알, 새마을 등 기차를 자주 타봐서 그런가 크게 감흥은 없었다.
이거는 나눠 먹고 하나 먹고. 이거 오빠 비행.
뭐야 이게?
좀 흐트러졌네. 이거, 이거로 데코를 해, 이렇게.
실망이다. 야.
그러네. 어. 야, 놀이 괜히 넣었다. 근데 이걸 따뜻하게 해야 돼. 그리고 사진은 이런 치즈.
그건 뭐야?
가마솥.
그냥 식빵이랑 계란이야?
응.
어, 맛있어?
이거 엄청 맛있어.
그래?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런가 기차로 이동하는 동안 잠이 들었는데 깨어나 보니 니가타에 도착해 있었다. 기차에서 내리는데 도쿄와는 다르게 주변이 온통 눈으로 가득했고 공기가 엄청 차가웠다. 스키장을 가려면 버스를 이용해야 하는데 오프가 실수로 예약을 하지 못해서 갈 때는 일반 버스로 이동을 하게 되었다.
行きになります。神楽三俣スキー場、田代スキー場。
우리가 이박 삼일 동안 머무를 프린스 호텔까지 사십 분 정도 버스로 이동을 해서 도착을 했다.
お降りの際、釣り銭のいらないよう細かいお金をご用意ください。
체크인 시간까지 몇 시간이 남아 있어서 그동안 임시적으로 짐을 맡겨두고 나를 제외하고 스키와 보드를 탈 준비를 해서 체크인 시간까지 즐기기로 했다. 나는 근래에 운동을 너무 소홀히 했고 목에 디스크가 조금 있어서 더 심해질까봐 스키는 타지 않고 힐링 여행을 목표로 따라왔다. 평소에도 스키를 즐겨 하는 편이 아니라서 한국 스키장도 두 번 정도밖에 다녀오지 않았었는데 한국 스키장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넓어 보였고 눈의 양도 엄청나 보였다.
안녕.
나 한 번 넘어졌더니 다 돌아왔어.
어.
안 돌아와.
형님 어디 갔어?
어때? 괜찮아? 형은 어딨어?
<laughs> 이제 감이 많이 돌아앉는 것 같네? 잘 타네.
춥대. 그냥 한 번만 더 타고 들어가.
들어가? 더 타고 와. 그렇게 춥진 않아, 생각보다.
더 두고 갈 거야?
어?
한 번만 더 타고?
재밌어?
날씨가 좋고 시즌이라서 그런가 사람들이 엄청 많았고 가족 단위로도 많이 즐기러 오는 게 보였다. 스키보드 외에도 애기들이 즐길 수 있는 썰매나 눈 자전거 같은 즐길거리도 다양해 보였다.
거기 멋있게 내려오려고 했는데 니를 못 찾아가지고.
그래? 아, 저 옆에 잠깐 구경하고 왔어. 썰매도 타고 자전거도 타고 막 저 옆에서 다 하네.
너, 나는 상관없는데 너, 너.
근데 뭐가 상관이 없어. 자기네 죽어. 저기 가면은.
아니, 그 낙엽으로 타면 된다니까?
이쁘나?
오, 저 동산 장난 아니네.
이제 좀 적응된다.
응.
안 미끄러지게 조심해.
첫날 스키는 오랜만에 타는 거라서 감각 정도만 익히고 몸이 풀릴 정도로만 타고 왔다고 한다. 체크인 시간이라 마무리를 하고 돌아와
先にこちらお名前と上のにてん読んでいただく館内のご案内 Wi-Fi のアイディーとパスワードです。温泉に箇所ございまして、あのどちらもお、お使いいただいて大丈夫ですので、でタオルの交換とか必要でしたら言っていただければ新しいものをお使い。今回お部屋に号館になるので、に号館最終日チェックアウトじゅういちじでございます。はい。もしレストランご利用の際、朝食のご案内ですね。お部屋と同じ番号のスキーロッカーを使っていただく必要があります。ごゆっくりお過ごしください。
방을 배정받고 장비를 보관할 수 있는 락커를 받아서 장비를 보관하고 남은 짐을 가지고 방으로 이동했다.
근력이 부족하니까 힘들긴.
내일 호빵이야?
몇인데? 십오 오른쪽.
십육부터
구부터 십육까지니까 오른쪽.
오, 씨, 바로 앞이다.
다행이다. 개꿀.
호텔방은 십 층을 배정받았고 엘리베이터와 가까운 방이라서 이동이 편해서 좋았다. 심지어 기대를 하지 않고 있던 숙소의 view가 너무 맛집이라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감탄을 하게 됐다.
어, 잘 되는데? 야, 진짜 예쁘다. 경치가 엄청 예뻐.
View 장난 아니지? 엄마 내가 사진 찍어서 보내줄게. 엄마 다 왔다 이제. 끊어.
이렇게 이렇게 침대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스키장도 잘 보이고 프린스 호텔 앞 뒤의 경치가 너무 예쁘게 잘 보이는 곳이었다.
오빠.
음, 쓰레빠 있네. 옷걸이도 있고. 저건 뭔데?
뭐? 이거?
어.
온천, 온천.
어, 음, 깔끔하게 돼 있는데?
이거 이렇게 잡아 당기면
어.
첫날이라 남은 시간을 더 이상 스키를 타지 않았고 저녁 식사는 따뜻한 국물이 있는 샤브샤브로 선택을 했다. 방에 있는 룸 전화로 미리 예약을 해뒀고 시간을 맞춰서 내려와 자리를 안내받았다.
おかわりの方はビュッフェカウンターの冷蔵庫の中にございます。
はい。
どうぞお料理の進めてください。
はい。
こちらになります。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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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어디 갔어?
몰라.
카레 먹겠대?
못 들었어. 학도 가져도 여보?
프린스 호텔의 좋은 점을 발견했는데 대부분의 장소가 view의 맛집이었다. 샤브샤브의 맛은 아쉽지는 않은 정도였고 식사를 하면서 눈 내리는 스키장을 보면서 먹을 수 있는 부분에서 만족도가 제법 높았다. 샤브샤브 일 인당 가격은 육천삼백 엔이고 구십 분 정도가 식사시간으로 주어졌다.
네.
식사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아이스크림 자판기에서 디저트를 뽑았다. 숙소로 가는 길에 운세 뽑기가 있었는데 오프가 백 엔을 넣고 뽑아봤는데 대길이 나왔다. 올해는 운이 가득가득할 예정인가 보다.
대기해. <laughs> 제일 좋은 거 뽑았어.
야, 다 대길만 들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자기 해봤잖아 그때.
나 뭐?
식사를 마치고 숙소에 돌아와 쉬고 있는데 눈이 엄청 많이 내리길래 도쿄에서는 구경하기가 힘드니까 눈을 구경하러 오프랑 같이 소화도 시킬 겸 마실을 다녀왔다.
후회되지.
어. 내일은 무조건 가야 돼.
왜 그래?
발자국 돌려. 애기 맹연습하라고.
<laughs>
아, 걸어 올라가서 또 타고
그리고 호텔을 한 바퀴 돌면서 뭐가 있나 구경도 하면서 먹거리도 알아봤다.
네가 말한 게 이거였어?
근데 가게가 많이 없어졌다.
응.
뭐뭐 있는지 볼까?
아,
그때 여기서 라면 먹었던 것 같아.
응. 이게 다니?
뭐야?
먹으면서 할 거야? 자, 붙일 수 있는 기회를 줄게. <laughs>